안녕하세요, 정비딜러 영범입니다. 일단 이번에 검수할 차량은 싼타페 티엠 인스퍼레이션 차량인데요. 이번에 검수 맡겨주신 분의 사연이 아무래도 이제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면서 아내분도 처음으로 운전을 좀 배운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안전 옵션도 많고 또 차량도 튼튼한 싼타페 티엠 인스퍼레이션을 좀 선택을 해주셨어요. 인스퍼레이션은 뭐 기본적으로 많은 옵션이 있지만 외관상으로 좀 많이 다르긴 합니다. 이쪽 보시면 인스퍼레이션 전용 그릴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 안에 망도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. 이물질이 들어가서 막 라디에이터를 때리고 뭐 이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요, 몰딩 있죠. 이런 것들이 인스퍼레이션만 이 도장면 색깔이랑 동일하게 맞춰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인스퍼레이션이 아닌 차량들은 검정색 무광 몰딩이 들어가거든요. 이런 부분들이 외관에서부터 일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인스퍼레이션을 참 좋아하는데요. 고객님도 이제 흰색을 골라주셨어요. 고객님 취향이 저랑 좀 비슷하신 것 같습니다. 검수 시작하기 전에 이 차량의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, 이천십팔 년 칠월에 출고한 차량이고 칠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어요. 이 점 영 디젤의 사륜 차량이고요. 근데 이 차량은 지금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싼타페 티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 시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키로수가 조금 더 높아지거나 옵션 등급이 살짝 내려가거나 그러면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을 보기 전에 한 세 대 정도를 먼저 봤었거든요. 세 대 차량들이 다 터보, 뭐 디피에프, 고압 펌프, 인젝터 이런 데 문제가 있어서 이 차량으로 넘어오게 된 거예요. 이 차량이 총 네 번째다 보니까 제발 이 차량은 좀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네요. 일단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엔진룸 쪽에 있다 보니까 본넷 먼저 열어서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 터보를 보게 되면 꺼무잡잡하게 많이 묻어있죠. 요게 터보입니다. 여기서 앞으로 새어나온 거예요. 새어나와서 호스에 이렇게 먼지랑 같이 붙어가지고 떡이 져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일단 이 차량도 터보 쪽에 누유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, 나중에는 큰 문제로 발생이 될 수가 있고, 만약에 터보를 수리한다고 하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심해 주셔야겠죠. 이쪽에 인젝터 하나, 둘, 셋, 넷 연료 분사를 담당해주고 있는 부품들인데요. 다 촉촉하게 먼지들이랑 다 들러붙어 있습니다. 인젝터 동와셔 쪽에 와셔가 좀 눌려가지고 그 사이로 조금 조금씩 새어나오는 걸 거예요. 이런 부분들도 디젤차에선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생긴 게 고압 펌프거든요. 이 검정색으로 어떻게 보면 젖병처럼 생겼죠? <laughs> 네. 여기 안쪽이 누유가 좀 많이 되는데요. 이 차량은 고압 펌프 안쪽에 누유는 보이진 않습니다. 이 부분에서 많이 지저분하거나 막 검정색으로 막 뒤덮여져 있거나 촉촉하거나 그러면 고압 펌프 누유가 있는 거니까요. 의심을 해봐야겠죠. 고압 펌프 같은 경우에는 인젝터와 마찬가지로 연료 펌프를 담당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문제가 되면 뭐 디젤차에서 쇳가루가 돈다, 뭐 문제가 생긴다, 큰 돈 들어간다, 엔진을 다 내려야 된다, 이런 말이 나오는 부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 꼭 확인을 해보셔야겠죠. 그리고 또 디젤차에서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 디피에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가시죠.
그리고 일단 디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육안상으로 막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. 유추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머플러 쪽에 흑연이 얼마나 끼어 있냐 요걸 봐주는 건데요. 이 장갑이 어느 정도 지금 좀 지저분하긴 한데 요대로 그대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쭉 해보면 요거는 연식이랑 키로수에 비해서 흑연이 조금 많이 나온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 안에가 굉장히 시커멓다 그러면 디피에프가 제 역할을 못 해주는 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연소가 불완전해서 흑연이 많이 나오는 걸 수도 있으니까 문제가 있다면 중고차 구매하실 때도 고려를 해보셔야겠죠. 기본적으로 디젤 차량을 점검을 할 때 제가 말씀드린 터보, 뭐 인젝터, 고압 펌프, 디피에프 이렇게만 점검을 꼼꼼하게 해주셔도 디젤차를 구매하고 나서 큰 비용이 지출되고 이런 일은 많이 없으니까요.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은 디젤차 점검할 때 일 순위로 꼭 봐주셔야 된다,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시운전 나가기 전에 외관 검수를 먼저 시작을 할 건데요. 외관은 이제 아무래도 비대면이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에서 실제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끔 노력을 해서 좀 촬영을 해드리고요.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손가락으로 짚어서 알아차리기 쉽게 사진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
주차 중 모션 감지.
일단 기본적인 점검이랑 실내 외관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시운전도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가시죠. 아무래도 중고차 특성상 고속도로까지 가서 시속 백 킬로미터, 백이십 킬로미터 밟기는 좀 무리가 있지만 정비소 가는 길이 이런 식으로 시속 팔십 킬로미터 또는 뭐 신호도 있고 방지턱도 있고 요철도 있고 이런 구간을 좀 넘어가 보면서 핸들 꺾임이나 떨림 또는 뭐 엔진 진동, 브레이크 감, 엑셀 감 이렇게 잘 나가고 잘 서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체크할 수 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정비소로 갈 때는 이쪽 길을 좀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커브길 돌았을 때 특별하게 막 쏠림이나 이런 거 없이 차량이 잘 잡아주고 있어서 코너는 괜찮다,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. 음. 방지턱을 넘었을 때는 따로 덜그럭 덜그럭 이런 소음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하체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은 하체도 뭐 긁힌 데는 없는지 부식은 없는지 리프트 바로 한번 띄워볼게요. 일단 이 차량 아까 위에서도 터보 누유가 좀 보이긴 했는데 밑에서도 확인해 보니까 이쪽에 좀 촉촉하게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? 네, 촉촉하죠? 이 부분이랑 그리고 여기 미션 위에도 터보 쪽에서 떨어져서 여기가 새까매요. 그래서 이 부분들 꼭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. 이 차량은 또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이거든요. 요게 이제 트랜스퍼 케이스라고 티씨거든요. 이 부분도 꺼멓게 먼지랑 같이 달라붙어 있죠. 여기 부분도 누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부분들을 수리할 때도 비용이 좀 만만치가 않고 성능보증보험도 되지 않는 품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비용이 좀 많이 나올 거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리프트를 띄워서 차에서 좀 잘 봐주셔야 되는 디젤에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은요, 터보 쪽에서 누유가 있는지, 그리고 또 이 차량은 사륜이 또 추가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트랜스퍼 케이스나 아니면 뒤쪽에 디퍼런셜 기어까지 누유가 있는지, 아니면 이런 프로펠러 샤프트는 이상이 없는지, 이런 것들을 점검을 꼭 더 해주셔야 돼요. 디젤 차에서 뭐 저것만 조심해야 된다가 아니라 모든 부분 조심하면서 추가적으로 점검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디젤이나 사륜 점검하실 때는 이렇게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되고요. 이 차량은 비대면 검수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또 사진을 보내드려야 되니까 사진 좀 잠깐 촬영하고 올게요. 잠깐만요. 일단 이렇게 검수는 끝났고 고객님한테 사진도 보내드렸는데요. 일단 여기 정비소가 좀 많이 붐비다 보니까 차량을 좀 먼저 빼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주차를 하고 검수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일단 고객님한테 사진을 보내드렸는데 연락이 왔습니다. 이 차량은 뭐 터보 누유나 인젝터 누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구매하시기 좀 꺼려지셔서 다른 차량으로 이제 검수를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이렇게 영상 참고하셔서 쏘렌토나 싼타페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보시는 분들한테 좀 참고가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. 혹시나 영상을 봐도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, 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영상에 나온 것처럼 다 점검을 다 도와드릴 거니까요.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